안녕하세요. 롱보드효남매 비니입니다. 제가 노컴 빅스핀 때 팝샤빗을 한다고 말해놨는데 지금 되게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 드디어 제가 팝샤빗에 성공했습니다. 제가 성공하는 모습을 지금부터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고!
나이스.
아, 지금까지 제가 팝샤빗을 하는 영상을 찍었는데요. 그동안 했던 모든 할 수 있는 trick들 중에 팝샤빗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 최소 두 달, 세 달은 걸렸어요. 제가 이거 세네 달은 걸려서 지금에야 씨앗을 심어서 이제 나중에는 더 체공도 높이고 이제 주행 중에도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이 연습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롱보드효남매 비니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